안녕하세요. 오목티비의 오목입니다. 어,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음, 오목티비가 어, 성경의 진리를 지키는 방송으로 또 우리 후대들, 다음 세대들에게 이 성경의 진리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미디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이, 요 근간에 많은 그 사건들, 어, 벌어지고 있는 일들. 근데 사실 이런 사건들을 바라볼 때 어, 객관적인 어떤 시야가 없으면 굉장히 그 주관적으로 흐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이 객관성이 없으면 감정적이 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거든요. 주관적인 것은 처음에 객관적인 거 플러스 주관적인 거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나중에 계속해서 내 논리를 맞추기 위해서 객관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조심스러운데, 그래서 우리가 늘 어, 그런 이, 이 사건들을 바라보고 뭔가를 해석하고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지 아닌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살펴볼 때는 항상 성경을 봐야 되고, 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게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어, 기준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을 이제 캐논이라고 이제 말을 많이 하고요. 또 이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 주시는 분들의 책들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어, 얼마 전에, 한 이 주 전에 이제 소천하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이 라비 제커라이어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라비 교수님이라고 하시는데, 라비 목사님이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의 책들이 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이런 아주 좋은 책들이 있고요. 어, 제가 이제 뭐 총신대 이상원 교수님에 관해서 어, 이 영상을 찍어서 제 의견을 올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건 지지의 문제가 아니라 어, 우리가 성경의 진리를 사수하고 우리가 그걸 이 지켜야지만이 되는 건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러, 그러, 그런 어, 흐름 속에서 아, 이게 참 뭐가 맞는지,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되게 헷갈리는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분명히 어, 사실은 여러분 실상은 지금 보이지 않는 세력들, 어, 악한 영들, 또 어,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이 어둠의 정사와 권세를 장악하고 있는 세력들, 성경에서는 사탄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어, 그, 그 진리를 무너뜨리고 십자가의 복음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들의 이, 이 존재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들이 어, 불화살을 쏘기도 하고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과장해서 우리 앞에 나타나기도 하고, 그들의 한 가지 목적은 뭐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어, 이간질하는 거죠. 어, 마귀가 이간자라는 뜻이 있잖아요. 이간질하는 거예요. 원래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과 하와와 하나님과의 사이도 이간질했던 것처럼 지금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인간이 이간질 당하는 게 뭐죠? 내 자아가 발전되는 거죠.
내, 내, 내 자신이 어, 발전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대의 가장 큰 이 우리의 적은 뭐냐면 이 내 자신, 어, 내 자신에 함몰되어 있는 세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 요즘 나오는 뭐 미디어라든지 뭐 책이라든지 문화라든지 다 뭘 주장하죠? 자신이요, 자신. 내 자아, 자신. 그 말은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필요 없게 만드는, 어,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내 자신을 드러내고 살고 어, 내 자아 중심으로, 자기 중심으로 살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어, 하나님과의 단절을 이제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가 뭘 놓치죠? 객관적인 진리와 접촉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내 자아에 빠져서 살고 내 자신에게 빠져서 살다 보니까 객관적인 진리인 이, 이 성경과 접촉할 시간이 없는 거죠. 여러분, 인간만이 이 엄청난 구원의 진리, 이 엄청난 진리와 접촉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잖아요. 이걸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영적인 공격을 함부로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문화적으로도 공격하고 또 정사와 권세로 우리를 공격하기도 하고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과장해서 공격하기도 하는데 그들의 공격 루트가 너무 다양하죠. 어떤 사상과 이념으로 공격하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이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는 교회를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뭐 때로는 목회자들의 타락 문제도 일으키기도 하고 수많은 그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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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격 이슈들을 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무너뜨리는 거죠. 여러분, 이거는 뭐 사실이잖아요. 아주 중요한 거고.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떻게 그러면은 우리가 이 진리를 지켜야 되냐 했을 때 좋은 스승을 둬야 돼요. 여러분 교회 목사님이 어, 굉장히 성경을 잘 가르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니면 어떤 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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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것을 주장한다든지 내가 원하는 목표를 향해서 교회를 이용한다든지 좀 조심해야 되겠죠. 어, 중요한 거는 성경을 얼마만큼 성도들에게 가르치느냐. 왜냐면은 이 성도들이 성경을 가까이에서 어, 이 구원의 진리, 이, 이 진리를 어, 안에 도달을 하고 이 진리를 맛보고 이 진리로 우리 마음에, 마음에 불을 밝히고 빛을 밝히는 거, 이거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이 일들을 해야 되는 사역들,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어떤 단체가 있고 어떤 우리의 많은 사역들이 펼쳐진다고 저는 어, 생각을 해요. 뭐 우리나라에 진짜 좋은 목사님들이 많으셨죠. 뭐 두란노를 만드신 이 온누리교회라든지 또 어떤 찬양 사역을 하는 교회라든지 아니면은 뭐 소그룹으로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는 사역을 한다든지 어, 많은 교회들이 각자의 어, 뭐, 뭐 대표적으로 유기성 목사님 이런 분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운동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 뭐 다양한 교회마다의 그런 색깔들이 어, 이 복음의 진리, 이 성경의 진리를 지키고 우리 다음 세대의 언약을 전달하고 복음의 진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우리가 느껴야 되는 이 위기라는 것은 어떤 위기라면 이제 이런 사상들이 우리 젊은이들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어, 아, 우리 뭐 내 자신, 내 자아 이런 사상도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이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굉장히 광명의 천사처럼 과장해서 뭐 공산주의가 되게 아름답게 느껴진다든지 <laughs> 여러분 그런 분 안 계시죠? 뭐, 어, 이 뭐라고 표현하기 어렵지만 뭐 동성애 이런 것들을 되게 막 미워해가지고 막 그런 거에 대해서 마음이 가고 어, 거기에 있어서 굉장히 어, 우리가 뭘 놓치냐면 그런 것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계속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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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다 보면 우리가 나중엔 진리에서 멀어지는 거죠. 진리에서 멀어지는 거죠. 어, 여러분 그걸 우리가 굉장히 많이 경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건강한 크리스찬이라면 이 꾸준하게 성경을 읽는 게 필요하고요. 이 성경을 어, 잘 깨닫고 바르게 이 성경의 진리를 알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교회를 만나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사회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해주고 분별해주는 교회가 중요하겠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이 그거에 있어서 어, 이 깨어 있어야 되는 어, 그런 부분들 어, 여러분에게 꼭 말씀해 주고 싶어요. 그래서 오목티비가 앞으로 어, 좋은 이 목사님들, 또 좋은 책들, 어, 또 좋은 그런 이 성경의 진리를 가리키는 교회들, 이런 데도 많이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 잘못하다가는 되게 폐쇄적으로 이렇게 어, 이 어떤 틀에 딱 갇혀가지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되게 많죠. 어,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뭐 가난에 갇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상처에 갇혀 있다든지, 아니면 어떤 인간관계라는 틀에 갇혀 있다든지, 어떠면 어떤 조직간 안에 갇혀 있다든지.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어, 못하는 경우, 보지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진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 이, 뭐, 뭐, 어떤 교수님이 신학과, 신학대학교의 교수님이 뭐 예수님 보고, 아, 부처님이다, 보살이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어, 진짜 문제가 심각하죠. 뭐 도올 김용옥 같은 분들이 뭐 완전히 뭐 성경 해석하는 게 끝내주게 뭐 하는데 말을 너무 멋있게 하고 해서 막 많은 팬클럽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크리스찬들도, 심지어는 신학교 다니는 신학생들도 도올 김용옥의 강의를 듣는다고 하죠. 미쳤죠. 한마디로. <laughs> 미쳤죠. 네, 그만큼 뭐가 희미해지고 있는 거죠? 이 구원의 진리, 이 십자가의 복음이 희미해지고 있는 어, 상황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주의를 많이 기울이고 경계하고, 그 대신 우리가 어, 항상 이 하나님 말씀 성경으로 우리 마음의 빛을 밝혀서 불을 꺼트리지 않아야 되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그 빛을 가지고 분별하고 또 옳은 길 갈 수 있도록 어, 우리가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뭐 내 교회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또 내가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진리와의 싸움이 더 중요하다. 어, 어. 내 거 막 키우고 뭐, 뭐 내 응답도 많이 받았는데 결과적으로 세상이 다 무너지고 교회들이 무너지고 다음 세대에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진리가 전달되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우리 인생에 가치가 있겠고 보람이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오목티비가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오목티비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힘도 많이 실어주세요. 어, 진짜 어, 이 진리를 사수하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